오른쪽, 오른쪽 담 두 명. 핑치인데? 여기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이 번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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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기절. 일 번 담
어디 있냐?
이 번 담 있어, 이 번 담.
아, 나 모르겠다 그냥.
이 번 담 한 대.
한 번 더.
다시 또 찾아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나의 아파트.
아, 바, 박아줘, 박아, 박아줘. 아이고. 아, 지렸다. 와이비 지렸다.
뚜르르.
돌, 돌 쪽, 돌 쪽. 돌 쪽 기절.
하나 더 기절.
나이스, 그러면 컨테이너 두 명 나왔어. 컨테이너 두 명 나왔어.
일 번 일 번 갔다?
간다.
컨테 아직 있고? 어, 내가 라스트네.
컨테이너 두 명. 이러면 우리도 돌, 사 대 이다, 라스트.
여기 삼 번, 여기 삼 번.
일 대 일. 세이브 바라는 점.
단차야 어디야?
지금 삼 번. 지금 삼 번. 폭탄 던져.
좀 많이.
아!
게임은 뜨겠는데? 그러다 보면?
아, 맞으세요.
레이야.